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lottery ticket hypothesis에 대해 발표하는 김서영입니다. 펀더멘탈 팀의 용환님, 동규님, 동진님, 동희님, 민성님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어, 먼저 이 논문이 나오게 된 이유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논문은 제가 전에 발표했었던 Learning Both Weights and Connections for Efficient Neural Network에서 이제 트레이닝을 하고 pruning을 할 때 어, 다시 초기화를 하지 않고 fine tuning을 사용해서 계속적으로 어, 학습을 시키게 되는데요. 그때 이렇게 fine tuning을 사용하지 않으면 어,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초기화를 하지 않아야 결과가 잘 나오는 것인가? 초기화를 했을 때 어, 결과가 잘 나올 수는 없을까 하는 의문에서 이 논문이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논문을 설명드리기 전에 가볍게 sub network에 대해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sub network라는 거는 이 오리지널 네트워크 안에서 생길 수 있는 어, 다양한 작은 네트워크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의 네트워크가 있으면 여기서 어떤 connection들이 조금 사라지거나 뉴런들이 좀 사라진 이런 여러 형태들의 네트워크들을 sub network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오리지널 네트워크엔 엄청나게 많은 sub network들이 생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lottery ticket hypothesis라는 거는 이런 sub network들 중에 winning ticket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인데요. 이 winning ticket이라는 것은 이제 이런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가 있을 때 어, pruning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sub network를 찾게 됩니다. 그럼 이 sub network의 어, iteration 횟수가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보다 작고 이 accuracy는 오리지널 네트워크보다 높게 나오면 그것을 winning ticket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winning ticket을 찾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어, 먼저 이렇게 오리지널 네트워크를 초기화를 시키고 학습을 시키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 학습된 네트워크를 이제 피 퍼센트만큼 pruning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게 되면 그것에 맞는 이제 threshold를 정하게 되고 그 이하에 있는 값들은 그런 weight들은 pruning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pruning한 결과를 다시 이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 값으로 다시 바꿔주고 그것을 트레이닝을 해서 이제 학습된 네트워크를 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런 winning ticket을 찾는 방법에도 이, 이런 pruning을 한 번만 하는 one-shot 방법과 이제 여러 번 하는 iterative한 방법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iterative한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one-shot보다는 iterative한 방법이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실험 결과들을 뒤에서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논문에서 기여하고 있는 바는 일단 학습 가능한 네트워크, sub network를 pruning을 통해서 찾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어, winning ticket이라는 것이 어, 원래 오리지널보다 더 빠르게 학습하고 높은 정확도를 가지며 일반화가 더 잘 된다는 것을 보였다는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lottery ticket hypothesis라는 이런 어, neural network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를 했다는 것을 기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없으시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방법은 이제 트-, 테스트를 통해서 잘 된다는 사실을 보이고 있는데요. 많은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먼저 이렇게 fully connected로만 이루어진 layer에 대해서 실험한 결과, 그리고 convolution network에 대한 실험 결과, 그리고 이런 ResNet이나 브이지지 같은 좀 더 deep한 네트워크에 대한 실험 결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fully connected 네트워크의 실험 결과인데요. 여기서 이 첫 번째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 그 전에 이 값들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 백 퍼센트, 오십일 점 삼 퍼센트, 이십일 점 일 퍼센트로 이제 pruning하고 나서 남아있는 파라미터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백 퍼센트는 pruning 되지 않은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고, 오십일 점 삼 퍼센트는 이제 오십일 점 삼 퍼센트만큼 weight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첫 번째 그래프를 봤을 때 이게 오리지널 네트워크고 점점 pruning이 될수록 accuracy도 높아지고 수렴이 빨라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점점 더 많이 pruning 될수록 다시 결과가 안 좋아지고 정확도도 다시 점점 낮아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 값을 가져온 것과 이 부분이고, 이제 이 두 가지의 다시 그 초기 값을 가져오지 않고 랜덤하게 초기화된 결과도 어, 그래프로 그려져 있는데요. 이 마지막 그래프를 보시면 이 분홍색과 하늘색이 랜덤하게 초기화된 결과인데 어, 다른 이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값을 가져온 것보다 더 안 좋은 결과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그래프를 보시면 이제 한 번에 one-shot으로 pruning을 했을 때 그리고 iterative한 방법으로 pruning을 했을 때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여기 이 파란 선이 iterative한 방법으로 찾은 winning ticket인데 이 삼 점 육 퍼센트만큼 남아있을 때까지는 오리지널 네트워크보다 더 적은 iteration 횟수로 어, 학습이 가능하다는 의미고, 이제 one-shot 같은 이 빨강과 초록 선을 보시면 어, 이 파란 선보다는 더 안 좋은 결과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accuracy 같은 경우에도 어, iterative한 방법으로 찾은 winning ticket이 더 좋은 결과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는 먼저 이 두 개를 같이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오만 번이라는 충분한 횟수를 트레이닝 했을 때 training accuracy와 test accuracy입니다. 이 training accuracy를 보면 어떤 방법으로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이제 높은 거의 일에 가까운 accuracy, training accuracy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test accuracy를 봤을 때 iterative한 방법으로 winning ticket을 찾은 결과가 가장 좋으므로 어, winning ticket, iterative한 방법으로 찾은 winning ticket이 더 generalization이 잘 된다라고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본 그래프에서는 어, one-shot 방법을 했을 때 더 안 좋은 결과가 나왔었는데 단순하게 이 같은 one-shot 방법에서 어, 랜덤하게 초기화를 했냐, 그리고 이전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값을 가져왔을 때를 비교를 해보면 어, winning ticket을 찾는 이 방법이 iteration 횟수도 조금 더 작고 약간 더 좋은 어, test accuracy를 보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ne-shot 방법으로도 winning ticket을 찾는 것이 효과가 있긴 하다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convolutional network 테스트 결과인데요. 여기서 이 실선은 이제 iterative한 방법으로 오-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값을 가져온 winning ticket을 찾은 방법이고 이 점선이 랜덤하게 초기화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iteration 횟수를 봤을 때 어, winning ticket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임을 알 수 있고 어, test accuracy나 train accuracy 모두 어, 이제 winning ticket이 더 오리지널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고 어, 랜덤한 초기화한 결과보다도 더 좋은 accuracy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이제 랜덤하게 초기화를 하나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값을 가져오나 비슷한 결과를 보이게 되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기화보다는 structure 자체의 영향이 더 크다고 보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 이 마지막 그래프는 뒤에서 보시게 되면 이것도 이제 generalization에 대한 테스트 결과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도 충분히 많이 iteration 횟수를 가졌을 때 어, 네트워크가 거의 다 일에 가까운 accuracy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test accuracy로 갔을 때 어, 이렇게 winning ticket이 더 좋은 결과를 가지므로 랜덤하게 초기화했을 때보다 더, 더 잘 일반화된 그런 결과를 보인다. 그리고 오리지널보다도 이렇게 더 높은 accuracy를 보이므로 winning ticket이 오리지널보다도 더 일반화가 잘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nvolution network에서는 dropout의 효과에 대해서도 실험을 했는데요. 어, 이제 dropout 같은 경우에는 일부 connection을 사용하지 않음으로써 이제 일종의 sub network를 학습시킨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 여러 개의 sub network의 앙상블을 결국에는 학습을 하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lottery ticket hypothesis에서 말하는 그 winning ticket을 찾는 것과 이제 dropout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한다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dropout을 썼을 때 어, 그냥 winning ticket을 찾았을 때보다 시간은 더 많이 걸리지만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어, 오리지널에서도 더 높은 accuracy를 가지고 이제 winning ticket을 찾았을 때도 더 좋은 결과를 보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브이지지에 대해서 테스트한 결과인데요. 이제 이 브이지지와 ResNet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에서는 layer를 비슷한 비율로 layer마다 pruning을 했다면 이 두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globally하게 pruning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큰 네트워크들은 layer마다 이제 크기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 layer별로 비슷하게 pruning을 하게 되면 bottleneck이 생기기 때문에 globally하게 pruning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learning rate에 따라 다르게 했을 때 테스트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영 점 일을 learning rate로 했을 때 결과가 가장 좋지 않고 영 점 영일을 사용했을 때도 영 점 일보다는 상대적으로 좋은 결과를 보이지만 이제 winning ticket의 조건에 맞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니게 됩니다. 근데 이것을 warm-up을 사용해서 했을 때는 여기 이 초록색 라인에서 보시는 것처럼 winning ticket을 차, 찾을 수가 있게 된다고 네, 실험 결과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 warm-up이라는 것은 이 learning rate를 특정 iteration 횟수까지 영에서부터 이제 선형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warm-up을 이 십 케이, 즉 만 번까지 한 거니까 iteration 횟수가 만 번까지 갈 때 영에서 영 점 일까지 선형적으로 learning rate를 증가시켜서 학습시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esNet에 관련해서도 비슷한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영 점 일이나 영 점 영일을 사용했을 때는 어, 결과가 별로 좋지, 그렇게 좋지 않게 나오는데 이제 영 점 이, learning rate 영 점 영삼 그리고 warm-up을 같이 사용했을 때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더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ResNet에서는 영 점 일을 사용한 learning rate를 warm-up을 통해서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보려고 했는데 그 방법을 찾지 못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discussion인데요. 이 discussion에서는 이제 lottery ticket hypothesis에서 생길 수 있는 몇 가지 의문들을 다른 논문을 기반으로 해서 어떤 추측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이 winning ticket을 초기화하는 방법이 정말 중요한가라는 부분인데요. 이런 의문이 나오는 이유가 이, 이 논문에서는 이 밑에 적혀있는 이 논문인데, 이 논문에서는 이제 랜덤하게 initialize를 하더라도 어떤 충분히 잘 학습된 결, pruning된 데이, 네트워크를 얻을 수 있는 결과를 보였는데요. 여기서 설명하는 바로는 이제 일정한 비율까지를 pruning을 시켰을 때는 이런 랜덤하게 초기화된 방법이 적절할 수 있으나 더 많이 pruning을 하게 되면 이 winning ticket을 찾는 방법처럼 원래 오리지널 네트워크의 초기값을 가져와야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브이지지 네트워크를 이 여기에 있는 이 논문에서 했을 때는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pruning을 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왔다면 이제 winning ticket을 찾았을 때는 더 많이 pruning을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보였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winning ticket의 구조에 대한 것인데요. 이제 어떤 deep한 네트워크에는 내재된 inductive bias가 있어서 이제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잘 분류할 수 있는지 결정한다는 것이 이 아래에 있는 논문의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 논문은 사실 ConvNet에 집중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winning ticket 논문에서 설명하기로는 이 winning ticket을 찾는 방법이 어떤 트레이닝 데이터에 의해서 찾아지는 것이므로 어, 이 winning ticket이 가지고 있는 구조 자체에 어, inductive bias가 내재되어 있고 그, 그래서 winning ticket에서도 이런 비슷한 효과를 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winning ticket을 썼을 때 왜 generalization이 더 향상이 됐냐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전통적인 옛날 어떤 논문에서 이제 compact한 hypothesis가 일반화가 더 잘 된다는 논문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 적혀 있는 이, 이 논문에서도 그런 것처럼 이제 더 압축이 될 수 있는 네트워크가 더 tight한 generalization bound를 갖는다는 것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그냥 이제 더 작은 에러를 갖게 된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논문에 기반을 해서 이제 winning ticket도 더 작아, 이제 구조가 더 작아진 거니까 그래서 더 generalization이 잘 됐을 것이다 라는 설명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winning ticket이 optimization에 미치는 영향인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이 논문에서 어떤 over parameterized 된 두 개의 layer를 이제 에스지디를 통해서 학습시켰을 때 global optima에 잘 수렴을 했다라는 것을 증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winning ticket 논문에서 추측하는 바로는 이 에스지디가 잘 초기화된 sub network들을 찾아서 학습을 시켰기 때문이라고 추측을 하고, 이제 앞선 실험에서 winning ticket 썼을 때 더 빨리 잘 수렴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런 winning ticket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sub network의 조합이 over parameterized 된 네트워크라서 이 over parameterized 된 네트워크를 학습시켰을 때 더 잘, 더 쉽게 학습을 시킬 수 있었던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에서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논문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한계는 이제 큰 dataset에 대한 실험을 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MNIST 같은 작은 dataset만 사용을 한, 하는데, 근데 그 이유가 어, pruning을 반복해서 여러 번 학습시키고 pruning하고 초기화하는 과정을 여러 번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 resource가 많이 들게 되기 때문에 이제 큰 dataset을 하지 못했고, 이런 winning ticket을 찾는 방법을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결과로 나온 이런 아키텍처들이 모던 라이브러리나 하드웨어에 잘 최적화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pruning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사용한 거는 이제 weight를 줄이는 magnitude를 pruning하는 방법이고, 그 외에도 gradient나 이제 activation을 pruning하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을 적절히 사용해서 어, 더 잘 pruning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게 필요하다고 설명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 논문에서 실험을 큰 네트워크를 실험을 할 때 이제 warm-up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했는데 이 warm-up이라는 방법이 왜 필요한지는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warm-up의 필요성을 찾고 어떤 그 큰 네트워크에서 hyperparameter의 많은 수정 없이 winning ticket을 찾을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해서 질문이 있으신가요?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어, 이 앞에 좀, 좀 더 꽤 앞인 것 같은데, 그 그림 중에 아, one-shot과 이, iterative를 비교하는 그림 있었잖아요.
음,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one-shot과 있어요.
네네,
이쯤일 것 같은데.
네네, 그, 네네, 그게 방법론적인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 one-shot이랑 iterative가 이 여기에 설명된 이 방법이 있잖아요. 어, one-shot은 이거를 한 번 그냥 쭉 해서 한 번에 피 퍼센트만큼 pruning을 한 거고요. 그리고 iterative한 방법은 이 삼 번에서 이 pruning을 최종적으로는 피 퍼센트를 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얘를 한 번 이제 pruning을 할 때는 P의 n분의 일 승 퍼센트만큼 pruning을 n번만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번과 삼 번 과정을 n번 반복을 하고 근데 그 pruning 비율을 P의 n분의 일 승 퍼센트만큼 해서 최종적으로는 피 퍼센트만큼 pruning이 되도록 한 게 iterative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그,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없으면 이제 저는 발표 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